가장 일자적인 평면, 그냥 평면에 새가 하나 올라와 있는 거예요. 새가 하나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그 올라와야 되는 높이는 영 점 영오 이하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보다 많이 올라오면 그건 대패가 아니고요. 뜯는 겁니다. 나무를. 영 점 영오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예.
영,
예, 머리카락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눈으로 못 맞추고요. 깎으면서 맞추는 겁니다. 어느 정도가 깎였는지. 예. 그래서 얘를 저희 현장에서 보면 얘를 치잖아요. 이 뒤를. 그죠?
예.
이 원리로 해서 어미날과 덧날이 빠지는 건데 보통 여기 모 접기를 해놓습니다. 예, 그 이유는 여기를 치면 뒤통수를 쳐버리면 나무가 우그러지겠죠. 나무가 우그러지면 이 평면이 깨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 점 영오 밀리미터를 깎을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를 치거나 여기를 치는 목수들은, 현장에서 작업하는 목수들은 러프하게 작업을 하니까 거기를 쳐요. 근데 저희 가구, 가구를 다루는 목수는 절대 그렇게 치면 안 되고요. 요 귀를 치는 겁니다. 귀. 귀를 칠 때 엄지로 어미날을 잡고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빼는 거죠. 어미날, 덧날. 네. 요 기능이고요. 대패는 끌하고 마찬가지로 요렇게 각도대로 가는 겁니다. 비슷해요. 끌 각도하고. 삼십 도 내외 이십삼 도 이상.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요렇게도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평잡기 대패일 때, 대패집을 고쳐야 될 경우 나무를 깎는 게 아니고 나무를 긁습니다. 이때는 이 고각으로 세워서 해요. 그래서, 어, 이제 가구 만들기 전에 항상 이 대패를 싹 다듬어 놓고 시작을 하죠. 그날 써야 되니까. 왜냐면 얘는 계속 이렇게 깎다 보면 이 기찻길이 생기니까 이거, 이거 다 긁어져 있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관리를 하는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여기 덧날, 어, 날 교체식을 많이 써요. 네, 그전에는 얘를 다 갈아서, 저 끌 갈기에 갈아서 썼는데 요즘은 요게 나옵니다. 일회용 날. 네, 네.
일회용.
네, 일회용. 어, 다행히 얘도 조기에 또 갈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제 계속 쓸 수 있는 거고요. 철이 틀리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써서 이렇게 껴 있어요. 그러니까 작업하기가 되게 편한 거죠.
굉장히 편합니다.
잘 안 맞춰도 되네.
네, 아, 안 맞춰도 됩니다.
이, 이건
예.
이것도 그거를 쓸 수가 있대요.
어, 아니요, 얘는 안 되죠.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되잖아.
예, 예, 네, 예, 걔는 갈아서 쓰는.
이건 딱 갈아야 되지.
그런 날을 못 쓰는 겁니까?
그렇죠.
그, 요렇게 딱 돼 있잖아, 구조가.
예, 예, 세팅이 딱 돼 있으니까.
아니, 이거를 떼버리고 아예 그거를
맞으면 될 수 있는데 제 생각엔 안 맞, 안 맞네요.
응. 안 맞을 거야.
예, 어, 이거 이상합니다.
이 크잖아, 이거.
육십오 밀리미터.
좋은 거야, 좋은 거.
이게 어떻게 차이, 육십오, 칠십 이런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육십오 밀리미터. 이 폭, 얘가 깎을 수 있는 나무의 날의 폭.
아, 날
얘는 칠십, 얘는 육십오. 네.
칠십 진짜 작은
네네네.
아주,
넓고 길수록 대패는 정교한 거예요.
날의 차이는 없는, 날의 차이는 없는 거고요.
손, 손 조심.
네네네.
오십, 오십 밀리미터.
네네. 예.
좋은 것만 다 가지고 계시네.
<laughs>
아,
이거 되게 무거워요.
네.
잘 만드셔야 되겠다, 이제.
적참나무라고 하는 거고요. 예, 다 참나무과입니다. 예. 그래서 얘는 대패를 딱 사시면 얘는 이제 기름통에 딱 담가놔요. 예, 일주일간 기름통에 담가놓으면 얘가 기름을 다 먹죠.
쫙.
예, 그러면 뒤틀림도 좀 적어지고, 예, 미끄럼도 되게 좋아지고.
어떤 기름이?
저는 그냥 콩기름, 예, 식용유에 담가 놓고요.
안 담갔어요, 이거?
네.
예?
아, 다, 아, 이거 담가야 되는데.
이게, 이게, 그, 그, 이거 식용유 담그면 한 통 다 들어가니까 여기를 종이 테이프로 이렇게 잘 막으시고, 막으시고, 여기다 요만큼 가득 부어 놓으세요.
아, 안 담가셨구나. 이거 여기, 응, 여기다 부어.
예, 부어 놓으면 요, 여기로 이제 일주일 지나면 여기로 기름이 싹 이렇게.
응, 이제 딱 얘는 배웠어. 그럼 일로 쫙 퍼지.
그렇게 해도 되고, 집에 엔진 오일이나 두 번, 세 번 해서 얘가 깎였을 때 햇볕에 요렇게 라이트에 비쳤을 때 빛이 통과할 정도의 두께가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까 그게 없어졌죠.
아,
예, 예, 없어지는 거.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하는 거죠. 요게 대패예요. 그래서 가구를 작업하시다 보면 측면들이 이제 계속 생겨요. 공구상자 생기죠. 마구리면 생기죠. 이거를 샌딩으로 잡을 수 없고요. 대패로 잡습니다. 예. 대패로 잡는 치수는 굉장히 미세한 겁니다. 이만큼 나와 있는데 대패 친다 그건 아니고 그건 톱으로 쳐야겠죠. 그죠? 예, 살짝 나온 거는 전부 대패로 다듬습니다. 이렇게. 끝날 때도 여기가 평면이어야 되는 거죠. 떨어지지 않고. 그래야 여기와 여기가 같은 거예요. 나중에 샌딩 하실 때도요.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 갔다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야 가구가 마감이 깨끗해집니다. 여기서 끝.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예. 요 대패는 이제 공구함 마감하실 때 전부 다 쓰실 거예요. 여기 이제 세팅되어 있거든요. 쓰시고, 아, 여기 좋은 거 있으니까 제가 날을 갈아드릴 테니까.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날 갈기가 어렵겠는데, 되게
네. 요게 대패입니다. 네, 알고 계셨다가 꼭 유의사항은 날이 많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대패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건 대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
예, 절대로. 예, 얇게. 이건 이제 자루는 못 재고요. 얘를 두 번, 세 번 접습니다. 접은 다음에 버니어 캘리퍼스로 딱 눌렀을 때 영 점 일이 나오면 되는 거죠. 예, 그럼 영 점 영오나 영 점 영삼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오늘 요거는 여기 자를 대보면 빛이 자를 통과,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으면 빛이 통과하겠죠.
그렇지. 빛이 나오지.
예, 그럼 얘 평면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럼 얘를 맞춰야 되니까 이걸 어떻게 맞추냐면 사포 한 장을 놓고요. 가장 바른 정반, 예, 정반에 놓고 얘를 열심히 비벼줘야 됩니다.
정, 정반을 뭐, 문제는. 사포는 몇 방?
어, 거친 거부터 올라가도 되는 거죠. 예, 백팔십 번대에서 삼백이십 번대까지 씁니다. 예, 그래서 얘가 점점 점점 줄어요. 대패가 점점 점점 줄입니다. 그러면 이 날 잎도 점점 점점 넓어지겠죠.
점점 벌어지게, 벌어지게.
예, 벌어지면 얘를 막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나무가 뜯깁니다. 이거 설명하면 좀 기니까 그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음, 제가 지난 시간에 끌 설명드렸죠, 그죠?
음.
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쇠를 이렇게 두 개 쏙 붙여놓은 거예요. 예, 그리고 얘를 배잡기를 해놨죠.
음,
이렇게 갈기 편하라고.
음.
예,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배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내가 숫돌에 갈 때 여기만 갈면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얘도 갈아줘야 돼요. 덧날도. 예, 예, 덧날은 대패가 나무를 긁을 때 앞에서 다다다다다 끊어주는 겁니다.
아, 덧날도 가지고.
예, 더 뜯기지 말라고, 나무가.
음,
예. 얘하고 얘 덧날 붙임은, 어, 우리가 깎고 싶은 만큼이죠. 거의, 어, 붙었네 했을 때 한 번 더 쳐서 넣는 겁니다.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덧날은. 예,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패밥이 자꾸 낀다. 여기에 구멍이 생긴 겁니다.
음, 그러지.
이렇게 해서 라이트로 딱 이 안에를 보면 틈이 벌어져 있죠. 그 안으로 대패밥이 계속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막 못으로 빼죠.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대패를 계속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교육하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리고 막상 이제 가구 만드시면 얘 쓸 일이요, 거의 없어요.
별로.
예. 저도 주문 가구 좀 전까지도 만들고 왔는데 얘는 거의 제로 수준. 예. 얘 하나 갖고 충분히 가구 제작하는데 문제 없고요. 예. 이제 알고는 계셔야 되고 쓰셔야 되고.
많이 쓸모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뭐예요?